안녕하세요. 보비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제네시스 GV70입니다. 2022년식이며 6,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세련된 다크 그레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21인치 휠 사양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입니다. 메모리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헤드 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 거리는 6749km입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. 센터 페시아입니다. 후방 카메라와 어라운드 뷰 전방 카메라입니다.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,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전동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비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